구스 박사는 빈 공간의 진공에너지에 의해 우주가 얼마나 빨리 팽창할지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속도였죠. 우주는 찰나의 순간에도 100조 배 이상 팽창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엄청난 성장 기간이 편평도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이렇게 급격한 팽창 시기를 사용하면 기존의 방정식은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우주의 곡률을 나타내는 오메가 값이 순식간에 1로 수렴해버린 것입니다. 우주가 초기에 어떤 형태였든 상관없이 진공에너지에 의해 주도된 팽창은 우주를 완벽하게 평평하게 만들었습니다. 편평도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구스 박사는 이것을 인플레이션이라 이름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평선 문제는 사실 아주 간단하게 해결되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우주의 크기를 찰나의 순간 엄청나게 증가시켰기 때문에 예전 모델에서 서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던 두 지점은 사실은 훨씬 더 가까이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광자들이 앞뒤로 오가며 같은 온도에 도달할 충분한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주 배경 복사가 이렇게 균일하게 보인다는 것이죠. 지평선 문제도 해결된 것입니다. 저에게는 마치 구스 박사의 인플레이션 이론이 마법을 부리는 것 같았죠. 인플레이션 이론은 빅뱅에서 가장 시급한 문제들을 그야말로 순식간에 해결해 주었으며 그 과정에서 골칫거리였던 특이점마저도 대체해버렸으니까 말입니다. 우주 배경 복사를 살펴보면 약간 더 밀도 높은 영역들이 보입니다. 차가운 지점보다 이곳의 원시 수프가 조금 더 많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중력은 항상 더 많은 물질을 이렇게 밀도 높은 영역으로 끌어당기기 때문에 이 작은 변동들이 중력 덕분에 수십억 년에 걸쳐 폭발적으로 커져 오늘날 우리가 보는 은하들의 우주망과 구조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만약 배경 복사가 완벽하게 균일했다면 우리 우주에는 은하가 전혀 없었겠죠.